무조건 떡상하는 3주 공부법. D-3주 개념을 부수자. 나는 단권화 노트를 만들어서 시험 전까지 봤었어. 여백을 두고 기본 개념을 정리한 뒤 여백에 선생님 말씀이나 문제집 날개 개념을 정리했어. 그리고 A4 용지에 옮겨 적을 만큼 암기. 이 단권화 노트는 내신 연구소에서 바로 받아서 쓸 수 있음. 기본 개념이 이미 정리돼 있어서 추가 필기만 하면 돼. D-2주 개념을 확인하는 시간. 이제 학교 특화 문제집에 들어가죠. 중학생은 90점 목표, 고등학생은 2등급 목표 중상 난이도 문제집을 봐주자. 1회독 때는 그냥 문제를 풀었고 2회독부터는 선지를 꼼꼼하게 보면서 풀었어. 틀리는 문제는 내가 잘못된 개념을 알고 있는 거니까 필기하고 외우기를 반복해. D-1주 고득점을 노려보자. 이제 난이도를 올려서 고득점을 노려보자. 1등급 100점 목표 고난이도 문제집을 풀어봐. 이전에는 개념을 확인하고 적용하는 연습을 했다면 이번에는 응용까지 잡아줘. 이때 틀린 문제는 단권화 노트에 필기해주면 좋아. 어느 부분을 틀렸는지, 어느 개념이 부족한지, 틀린 이유가 무엇인지 적어놓으면 다시는 그 개념을 잊지 않거든. 코앞으로 다가온 시험, 이제 기출시험지를 풀어주자. 큐비 앱에서 기출 탭에 들어가면 우리 학교, 출판사, 난이도별 기출문제 등 여러 기출시험지를 풀 수 있어. 선생님들이 최신 3개년 기출시험지를 참고해서 시험에 출제하는 경우가 많아서 3개년 시험지는 반드시 풀었어.